떡을 하나 먹고 운동을 하러 나갑니다. 날씨 좋지?
어. 더워.
더워? 반팔 입어도 돼?
어. 바람도 더워.
너 바람막이 안 가지고 가야 되겠다.
가져가지 마.
응. 달리러 가봅시다. 오늘은 한 20km 이상 달려보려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20km 정도 산책하듯이 달리고 오겠습니다. 고! 어느새 잠수교에 왔네. 4.4km. 반포대교 잠수교를 어느새 도착했습니다. 아, 34분째 5km 돌파. 아, 땀이 엄청나게 나고 있어요 지금. 6.2km 45분 러닝 중인데 땀이 엄청나게 나고 있어요. 7km째입니다. 7.7km 54분 쭉쭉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살은 점점 더 빠지고 있고요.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동호대교 8.8km 1시간 2분째. 아, 10km째입니다 이제. 와, 거의 1시간 딱 10분이다. 1시간 10분. 아, 12km 돌파했습니다. 잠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야. 아, 12.7km, 1시간 28분. 고! 13.8km, 1시간 35분. 고! 이제 잠실 철교 넘어가면 집으로 그냥 직진이에요. 지금 15.3km, 1시간 46분. 아, 보급 좀 하고 와야 되겠어. 에너지가 다 떨어졌습니다. 근데 에너지가 다 떨어졌어요. 스트레칭도 다시 한번 하고. 지금이 15.6km니까요. 집까지 한 13km 남았거든요. 배가 또 약간 부르니까, 아, 예. 피곤하네. 가보자. 그래도 가자. 17.1km, 2시간 5분입니다. 갑니다. 쭉쭉 갑니다. 자, 잠실 철교. 열차가 오고 있습니다. 예! 살을 빼자!
다 건너왔어요. 잠실철교. 뭘 먹으니까 아씨, 뭔가 더 힘든데 지금. 20km 돌파했습니다. 목말라 죽겠어요. 22.5km요. 역시 장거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스트레칭 좀 하고 가야 돼. 떡을 2개 먹고 나왔는데, 3개 먹을걸. 24km 2시간 57분. 저쪽에 동호대교 옥수역 꼬린지점 보입니다. 25km 3시간 6분. Oh my goodness. 더 이상 못 뛰겠네. 와, 다리가 정신력이 지금 끝났습니다. 힘이 없어요, 몸에. 정신력에 오늘 당했습니다. 25.95km에서 패배했습니다. 장난이 아니구나. 다음에는 좀 더 많이 먹고 나와야 될 것 같아. 떡 2개로는 안 돼. 26.6km 3시간 16분. 마지막 일직선 길입니다. 나왔다. 27km 돌파. 마지막 스퍼트가 남아있습니다. 옥수나들목 안돼. 다 왔어. 오늘의 마지막 스퍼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다, 다.
꼬리. 꼬리. 27.3km. 3시간 21분 종료. 아이고야, 오늘도 에너지가 없어가지고 힘들었네요. 갈증이 너무 나고 지금. 우선은 물 좀 마셔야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Maydartagnan이었습니다. LSD는 필요해요, 무조건. 고! 라면을 먹겠습니다. 지금 장거리를 뛰고 와서 라면이 땡기더라고요. 짬뽕이 땡겼는데 짬뽕은 너무 좀 그래서 라면을 먹겠습니다.
아, 가볼까 했는데 깼네.
응? 됐어? 나오세요. 도희. 척척척척 척척. 아이고야, 내 이놈. 아이고. 도희야, 코딱지 이거 뭐야 이거? 응? 코딱지 너무 많잖아. 이 코딱지, 봐봐, 어우.
먹었다, 우리 애기. 너 좀만 줘봐.
응? 조심하면 안 돼. 나요? 응?
몸무게를 한번 재봐야 되겠다. 73.4잖아.
빠진 거야?
빠졌잖아. 75.8에서.
아, 다시.
잠깐만.
가운데 눌러 있어.
와, 72.97이잖아.
핸드폰이 엄청 무겁다.
72.97이야.
저기 찍는 거야? 오빠 찍는 거야?
75kg에서 72.97. 또 빠졌습니다, 살이. 역시. 80kg에서 78.8. 그 다음에 75.8. 그 다음에 73, 72.97. 쫙쫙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66kg 아니면 65kg까지 쭉쭉 뺄 예정입니다. 고! 다이어트는 역시 절제가 중요합니다. 절제. 90개. 90개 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110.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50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260, 44, 45, 44, 45, 46, 47, 48, 400개, 24, 25, 18, 19, 20, 열, 열하나, 37, 38, 39, 40, 22, 23, 24, 4, 4, 5, 6, 8, 9, 10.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어. 아이고, 10개, 10개밖에 못했어. 도이 않고 710개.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 도이야. 하나, 둘, 셋, 450개, 750개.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열. 800개. 800개, 200개만 더 하자. 200개만 더 하자. 도희야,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빠 운동하고 있어. 응원해, 도희야. 200개만 더 응원해줘. 200개만 더 응원해. 200개만 응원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10개, 190개 남았다. 18, 19, 20, 20, 180개 남았어요. 네. 하나, 둘, 셋, 넷, 30. 안 돼, 안 돼. 아우, 다리야. 30개. 880개. 880개. 120개만 더. 하나, 둘, 셋, 열, 열아홉, 스물, 아홉, 스물, 70개, 170개, 30개, 하나, 92, 993, 994, 995, 996, 997, 997, 998, 999, 1000개. 와, 1000개 했다. 아, 1000개 성공. 도희야, 1000개 성공했어. 아, 1000개.
1000개 성공. 야, 1000개 성공했다. 아, 스쿼트 1000개 성공했습니다. 다이어트는 꾸준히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살이 더 빠졌어요. 지금 72.97인가 나왔으니까 7kg 넘게 빠졌습니다. 한 달하고 일주일 좀 넘었어요. 계속됩니다. 고. 아, 스쿼트 1000개 오랜만에 해보네.